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금강경 제97책 금강경 죄업 소멸, 금강경을 읽으면 죄업이 소멸되는가란 공안입니다. 수시 <clears throat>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것은 아직 <clears throat> 선지식이라 할 수 없다. 또 <clears throat> 하나를 들면 셋을 안다 하더라도 오히려 종지에 어긋나는 것이다. 비록 천지가 갑자기 변하고 사방으로 대답할 방도가 끊어지고 <clears throat> 번개가 내려치고 천둥이 우르렁거리고 구름이 날고 소나기가 쏟아지며 <clears throat> 폭포가 엎어지고 산이 뒤집히며 물동이로 물을 퍼붓듯이 하더라도 이는 한 개는커녕 반 개도 터득했다고 할 수 없다. 그렇다면 하늘의 문을 열어제치고 지축을 옮겨놓을 자는 과연 누구이겠는가? 다음 이야기를 살펴보라. 본측 금강경에 이런 말이 있다. 만약 어떤 사람이 금강경을 수지 독송하는데도 다른 이로부터 업신여김과 천대를 받았다면 이는 그가 선세에 지은 죄업 때문이다. 그는 마땅히 악도에 떨어져야 하나 금생에 사람으로 태어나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업신여김과 천대를 받는 것이다. 그러나 이로 인해 그 선세의 죄업이 말끔히 소멸되리라. 송하여 이르되 반야의 구슬이 손바닥 안에 있으니 공이 있는 자에게는 상을 주리라. 오랑캐나 중국인이나 오지 않으니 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거나 이미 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으니 마왕 파순도 덤벼들 필요가 없어졌다. 석가모니 부처님이여, 구슬 가진 나를 아는가 모르는가? 다시 이른다. 이미 간파해 버렸도다. 사족. 모든 경전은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 그 경전이 가장 우수하고 훌륭한 경전이라고 강조하고 있다. 그 경전을 읽으면 그 공덕이 불가칭 불가사량하다고 말한다. 이렇게 말하는 데는 그 경전을 널리 유통시키려는 의도가 다분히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 경전의 마지막 부분을 유통분이라고 하는 것에서도 그 의도를 알 수 있다. 그러나 뒷날 사람들은 이러한 의도를 간파하기보다는 그 자체를 사실로 믿고 사경과 같은 형식적 의례에만 빠짐으로써 오히려 경전에 포함되어 있는 진리를 파악하는 데 소홀했다. 본말이 완전히 전도돼 버린 것이다. 이는 약을 먹지 않고 효험을 바라는 것과 다름없다고 해야 할 것이다. 그건 그렇고 앞의 본칙에서 간과해서는 안 될 대목이 있다. 인생의 과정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경우를 당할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 하는 것이다. 앞의 금강경 유통부는 선세의 죄업 때문이라고 생각하라는 것인데 이는 자칫하면 운명론에 빠질 소지가 있다. 그러나 경전이 강조하는 것은 운명론이 아니다. 오히려 철저한 인과조다. 선세란 시간적으로 과거를 뜻한다. 과거에 그런 조건을 만들어 놓은 결과가 오늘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다. 이를 뒤집어 말하면 미래의 성공이나 실패는 현재 우리가 어떤 씨앗을 뿌리느냐에 있다는 것이다. 현재의 불황에 대해 더 나쁠 수도 있는데 이만큼이라도 유지하고 있는 것을 다행으로 생각하면서 미래에 대해 희망을 갖는다면 콧노래라도 부를 일이 아닌가. 이것이 반야의 지혜를 손바닥 안의 구슬처럼 굴리는 사람의 태도이다. 운명이니 시련이니 하는 것도 손바닥 안의 구슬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사람에게 더 이상의 불행은 존재하지 않는다.
마왕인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을 어찌 하겠는가? 구슬은 언제나 내 손안에 있다. 헉! 곽혜경님, 성호스님 안녕하세요. 서울도 비가 많이 오네요. 댓글 감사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원만행님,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저하고 똑같이 했네. 업장소멸 오늘도 건강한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곽혜경님, 벽암록 제97칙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합자. 오늘도 날마다 좋은 날 되십시오. 이제 벽암록 3층만 남았습니다. 벌써 벽암록이 100칙으로 되어 있는데 이 시간까지 97칙이 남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98칙, 99칙, 마지막 100칙을 해서 벽암록 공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계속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